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엄마가 아들, 딸 마약 신고, 이 가정에서 이런 일들이 계속 발생되고 있는 거고, 자녀가 아빠 또 신고하는 이러한 부분들, 가정이 지금 마약으로 인해서 무너지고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. 이 한국 사회 자체가 지금 위험해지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사회가 그동안은 저출산, 고령화, 서민경제 붕괴, 그리고 자살률, 이것 때문에 굉장히 큰 사회 문제가 됐어요. 부정부패하고 강력범죄. 근데 요즘에 보면은 완전히 도박, 그리고 이 마약에 빠져 있는 겁니다. 쾌락, 이런 데 빠져 있어요. 그래서 한 국가가 무너질 때 보면은 항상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심히 걱정이 됩니다. 그리고 정치권들은 완전히 국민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의 배 채우는 거에만 관심이 있는 거죠. 그래서 대한민국이 아주 큰 위기다라는 것입니다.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고 국민들이 특단의 대책을 세워야 된다. 제3지대에 모여가지고 완전히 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지킬 것인지 이거 심각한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정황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. 아들이 마약한다. 마약 후에 흉기 난동을 부린다. 20대. 네, 아버지가 신고해가지고 체포를 했다라는 것입니다. 이런 일이 터지고, 또 중학생 딸이 마약을 합니다. 네, 필로폰 투약 혐의 중학생 3명이 송치가 됐다라는 거예요. 네, 중학생 딸이 마약을 했다. 엄마의 신고, 간이검사에서 양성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. 이 아기인 줄 알았는데 야옹, 엄마인 척 황당, 마약 운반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. SNS로 마약 거래, 외국인 무더기 검거됐다라는 것입니다. 이제 우리나라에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불법 체류도 많아지고 이런 마약 범죄도 더 많아질 수가 있는 거죠. 네, 마약용 양귀비 텃밭에서 몰래 재배한 주민들 잇따라 적발됐다라는 거죠. 네, 이런 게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. 검찰은 청소년 마약 공급 최대 사형까지 하겠다. 청소년 마약 피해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에요. 네, 또 아버지가 마약한 것 같다. 20대 아들이 신고해서 50대가 체포됐다라는 것입니다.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우리 사회가 지금 희망을 잃어가고 있다. 완전히 이제는 저출산, 고령화, 자살률, 그리고 서민경제 붕괴를 보여주더니 이제는 사람들이 못 견디는 거예요. 못 견디는. 그래서 완전히 쾌락주의에 빠지고 도박에 빠지고, 지금 우리 사회의 이런 투기들도 보면 마찬가지입니다. 이 투기가 하나의 도박하고 유사한 거죠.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이 계속 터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이에요. 그래서 우리 정부가 빨리 우리 사회의 기본 질서를 확립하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되고, 가장 중요한 것은 학벌주의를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. 학벌주의, 그리고 황금만능주의, 그리고 출세제일주의, 외모지상주의, 이거 없애야 된다. 이 쾌락주의, 예? 이거 없어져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 교육부터 우리가 가정교육, 그리고 유치원 교육, 학교교육, 사회교육, 이거 다 복원시켜야 됩니다. 이 종교는 타락하고 있고 정치도 타락하고 있고, 이 교육, 또 각종 사회단체들 완전 집단 이기화되고 있고, 이게 아주 우리 사회에 심각한 문제다라는 것입니다. 이런 문제들을 직시하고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우리 한국 사회가 전체적으로 위험에 빠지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게 앞으로 더 심화될 겁니다. 술과 담배도 끊기가 어려워요. 술, 담배, 또 카페인. 이 카페인도 끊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하물며 이 마약은 어떻겠습니까? 그러니까 나중에는 정말 심각한 사회 문제로 번질 수밖에 없다. 이거 굉장히 큰 문제고 안타까운 정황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